어, 마음의 자세가 필요해요. 여러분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이 마음에 안 들 때도 있고 며느리가 마음에 안 들 때 있어도 그건 그 시대, 그 세대의 그 환경 속에서 아, 우리 며느리가 이렇게 고통스럽게 생각하구나, 이렇게 자, 생각하고 있구나, 어? 우리 자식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, 이렇게 그걸 잘 포용하고 수용하는 그런, 예, 게 바로 보살이고, 그래서 금강경도 나오지. 일체 중생을 존경하는 게 보살이야, 보살. 그런 마음으로 이번 부처님 오신 날 이 봉축 행사는 뭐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어, 긴 터널 속에서 겨우 이제 멀리 빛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음, 이제 에, 그런 상황에서 어느 정도 방역이 완화되면서 어, 원만하게 되려고 하는데.